오늘은 사마리아 땅의 성령 강림의 사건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을 사모하고 또 실질적으로 저는 근래에 와서 그 성령이 제 마음을 하시고 내가 간절히 사모하면은 성령이 이렇게 이끌어 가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내가 사모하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리라 믿고 있기를 축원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 만들어진 기분, 무의식 속에 만들어진 감정, 그리고 과거적 쌓인 이 이성, 경험, 그리고 계산, 이런 것이 자꾸 나를 끌고 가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왜 이렇게 사도행전에 우리가 이미 찾아봤잖아요. 지난주에. 성령이, 성령께서, 성령은, 성령이 이런 것을 계속 강조한 이유는 여전히 물론 하나님이라 하지만 우리가 삼위일체적 우리가 이 구속의 경륜사적으로 우리가 확인해 본다면은 파라클레토스, 우리 곁에 계신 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대표적으로 여러분의 구속의 경륜을 또 우리가 사역적으로 내가 소망하는 것들을 이제 원동력 있게 성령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사모한 자들만 이끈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자 역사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성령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아버지도록 부르게 하시고, 내 마음 속에 우리가 보증으로 오셨다고 얘기한 것처럼, 지난주 기억나죠? 확증으로, 신적 보증, 신적 확증으로 성령이 오셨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그 구원의 그 경륜이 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지속적으로 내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신적 보증으로, 신적 확증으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야 돼요. 또한 우리가 메시아의 공적 사역이라고 그래요. 이것은 뭐냐면은 전도 사역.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여러분 전도하고 싶습니까? 성령을 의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전도 사역에 있어서도 신적 확증으로, 신적 보증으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향후 이제 사도행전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메시아 사역, 그 전도 사역에 대한 확증, 성인으로 성령이 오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전도 사역을 땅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주도적으로 대표적으로 우리 안에서 원동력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일을 할 수 없어요. 성령이 하지 않으면 우리 전도지 뿌려도 필요 없어요. 성령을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증이 있어야 돼요. 이걸 경험해야 돼요. 요즘에 이제 문명 합리주의가 발달하다 보니까 자꾸 이런 내 계산, 내 어떤 그 판단으로 판단하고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이 좀 마음을 내려놓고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을 의지하게 되면 이 성령께서 이렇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생각나게 해주세요. 기억나게 하셔가지고 내 존재와 인생을 이 성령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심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고 그걸 우리가 성령 충만함이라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경험되어지면 나도 모르게 이제 성령께 내 존재를 의지하게 돼요. 더 맡기게 돼요. 그러면 상호 보완 작용 속에서 성령이 더 이끌게 되고 나는 더 의지하게 되고 성령 충만함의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성령 강림 후에 오늘 본문은 특히 전도 사역에 있어서 이 누가는 특히 그런 부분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메시아 공적 사역, 전도 사역에 있어서 성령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원동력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4장 31절 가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러니까 성령이 원동력이 되어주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저는 지금은 어딜 가도 예수 믿으라고 전해요. 왜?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은 이 성령은 자꾸 생각나게 하거든요. 성령은 아버지의 계획을 내 안에 증언하기를 원해요. 성령은 예수께서 이루신 구속의 사역을 나를 통해서 증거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우리가 복음 사역에 담대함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얘기 하잖아요.
그리고 31절 우리가 방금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큰 은혜를 받았고 5장 42절 봅니다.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는지라 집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이처럼 이제 이 성령이 충만한 이후에 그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사도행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면서 약속하셨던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도 내 증인이 되고 말씀했던 것처럼 그 예수께서 이루신 그 사역, 그 구속의 사역을 이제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주도적으로 대표적으로 실제적인 원동력이 되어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리 그 사람이 지금 물에 빠져 죽어가면은 예수 믿으시라고 손을 뻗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성령이 없는 사람은 손을 못 내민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나 성령이 있는 자는 그 이웃에 죽어가는 영혼을 보면서 과감하게 담대하게 손을 뻗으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증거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주도적으로 대표적으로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이 구속의 경륜에 주도적 그 원동력이 되어서 메시아의 그 공적 사역, 더 쉽게 말하면 전도 사역을 하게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많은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 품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4장 4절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더라. 아멘. 5장 우리 14절로 갑니다. 5장 14절. 5장 14절. 시작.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6장 7절로 갑니다. 6장 7절로 6장 7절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자, 이때까지 이제 성령의 원동력이 되어가지고 사도들이 과감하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그 증거하자마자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로 모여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왜 내가 이걸 찾아주냐면요, 믿음이 역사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교회 부흥에 사모가 없으면요, 사모함이 없으면 절대 교회 부흥 안 됩니다. 믿고 내가 사모함을 가져야 돼요.
믿음대로 돼요. 부정적 생각하면 부정적으로 이루어질 확률이 70%예요. 긍정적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이루어질 확률이 70%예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찾아주는 거예요. 반드시 교회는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아브라함에 약속하셨던 것처럼 너의 자손은 하늘의 별같이 땅의 티끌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주리라고 약속하셨던 그 생명의 씨로 말미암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보면 그래요. 교회는 모여들었어요. 지금도 모여들고 있어요. 모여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모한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사모하는 거예요. 왜? 성경 약속대로 내가 성령을 믿으니까. 성령의 약속대로 성령을 의지하니까. 사도행전에 증거해주고 있잖아요. 3,000명, 5,000명 큰 무리를 이뤘던 것처럼. 반드시 성령의 주도적 사역을 통해서 이 놀라우신 역사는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경험을 초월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믿음대로 됩니다. 자, 이런 와중 속에서 이제 이 사도행전의 성령의 주도적 원동력이 되어가지고 그 메시아 공적 사역의 전도 사역이 이제 불릴 듯 예루살렘에서 딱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증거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증거되는 이제 증거가 나타나요. 그게 바로 스데반이 복음을 증거하다 돌에 맞아 죽은 거예요. 이건 역시 메시아 공적 사역에 있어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적인 원동력이 되어주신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 이 성령은 복음 그대로 역사예요. 자, 하늘의 별같이 땅의 티끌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생명의 씨가 전파되려면 생명의 씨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생명의 씨는 뭐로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졌을 때 많은 열매를 60배, 100배 열매 맺는 것처럼. 그래서 이삭은 예수의 예표로서 모리아산에 죽은 거예요. 이제 이 예루살렘 내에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구원받을 숫자가 늘어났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제 사역은 이 예루살렘은 증거돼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내 규범된 틀에서 넘어가려면 내가 어째야 돼요? 죽어야 돼요.
영적 죽음. 그래서 이 스데반의 결정적 죽음을 통하여 엄청난 핍박이 일어나요. 그러므로 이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이 이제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흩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성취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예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보기에는 부정적이고, 우리가 보기에는 안타까운 일이고, 우리가 보기에는 희생적이고 이해되지 않는 일이지만, 이제 성령은 그 원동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 복음 사역이, 주도적 사역이 이제 3,000명, 5,000명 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이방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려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의 공로로 신분과 성별과 자격과 모든 조건을 초월해서 그 예수의 십자가 그 구속의 사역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스데반이 그러한 예수의 예표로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엄청난 예루살렘의 핍박이 일어나고, 그 핍박이 일어난 것은 부정적 사건이지만 그 기회로 이제 사도들이 흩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말씀의 약속이 성취된 줄로 믿습니다. 일 역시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그래서 우리가 스데반 순교로 인하여 큰 박해가 일어나자 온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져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데, 그 중에 이제 빌립이 마치 바로 포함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빌립이 사마리아로 이제 흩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빌립이, 여러분 7절 봅니다. 우리 8장 7절. 이제 빌립이 그 성령의 권능으로 귀신들을 추방하고 병든 자를 치료하면서 사마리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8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바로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마술사 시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고 빌립을 따르게 됩니다. 우리 12절 봅니다. 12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았더라. 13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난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자, 이제 이 소식을 이제 예루살렘 사도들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실질적으로 이제 이 약속이 성취된가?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는 이방인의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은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 이 사마리아의 이 구원인을 받았단 말을 듣고 이제 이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을 파송합니다. 그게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14절 봅니다. 14절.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성령 받기를 기도하고 17절 안수함에 그들이 성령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리고 세례를 받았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여러분 내용으로 보면은 여러분 14절, 16절 이는 아직 한 사람도 성령이 내리신 일이 있다 없다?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뭐만 받았다? 세례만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내가 그 하나님을 예수를 바로 믿고 세례를 받고 내가 성도답게 우리가 바르게 살고 그 구속의 사역, 내 안에 하나님의 자녀된 그 구속의 사역의 여전히 그 확증은, 그 신적 보증은 여전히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쉽게 말하면. 반드시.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예수 믿고 세례 받았고 하나님 자녀답게 산다 할지라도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지 않으면, 성령이 내 안에서 원동력이 되어주지 않으면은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만치 지금 사도행전은 성령의 사역을 중요시 여기고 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들도 사도행전의 연장선상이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짖지만 우리가 좀 더 적극적 의미를 우리가 부여하자면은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찾고 의지하고 사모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겪을 때 또 평소의 삶 가운데서도 이 성령이 내 구속의 모든 사역을 보증해줘요. 성령이 내 안에서 확증해줘요. 성령이 내 안에서 주도적으로 역사해요. 성령이 내 안에서 원동력이 되어줘요. 그러니까 성령이 없으면은 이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만치 성령 하나님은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없으면은 물 없는 물고기나 마찬가지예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 하나님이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성도답게 살도록 이 성령 하나님이 그 신적인 보증을 대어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신적으로 확증해 주시고 또 다시 우리가 이 예수께서 이루시는 그 공적 사역, 전도 사역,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예수님의 공적 사역 중에 전도 사역, 복음 전도 사역 역시 성령이 내 안에서 주도적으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원동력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없으면 기계가 있는데 이게 시동이 안 걸린 거예요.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원동력이 되어서, 그래서 성령을 우리가 그 바람 같은 호흡 같은 힘으로 해석이 된 것처럼 성령이 내 안에서 힘이 되고 성령이 내 안에서 위로가 되고 성령이 내 안에서 능력이 되어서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성령이 신적 보증으로 신적 확증으로 내 안에서 원동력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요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아직은 우리가 희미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계속 여러분이 반복되게 습관이 고쳐야 운명이 바뀝니다. 습관이 안 고쳐진 사람은 옛날 무의식 속에 살아가요. 그러면 이걸 치료하려면 습관 자체를 고쳐주면 무의식이 없어져요. 그러면 내 존재가 바뀌려면 세계적인 권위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그랬어요. 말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어야 돼요. 행동이 바뀌려면 습관이 바뀌어야 돼요. 습관이 바뀌어야 운명이 바뀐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내 계산대로, 내 이성대로, 내 경험대로, 내 과거적인 그 생각, 선악과의 상처, 아픔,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서 무의식적으로 만들어진 감정, 기분, 이것이 나를 주도해왔다면 이제 금요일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지만 여러분 자꾸 내가 강조한 것처럼 내 안에 주도적으로 역사하시고 내 존재의 원동력이 되어주신 자꾸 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습관이 고쳐지면 어느 순간에 내가 함부로 말했던 언어가 바뀌고 내 마음의 구조가 바뀌고 내 얼굴 표정이 바뀌고 내 존재와 인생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러한 삶을 사는 진정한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